아휴, 세상 천지에 밤을 낮을 삼아서 일만 하셨네.
판매고 있어.
힘든 아버지 밑에서 남편 밑에서 자기 뜻 제대로 못 펼치고 이렇게 일만 하셨네. 딸내미 그저 안타까워서 오셨을까? 도와주셔서 오셨을까? 왜 오셨을까?
아, 불쌍해.
불쌍해. 불쌍하지.
그립고 알아보고 싶고.
음, 맞아요. 맞아요.
내 새끼 어디 갔다 왔나.
맞아요.
내가 이렇게 환대할 리가 하나.
음, 음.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, 엄마.
내가 갖는 줄 아나 오는 줄 아나.
맞아요, 엄마.
내 자식아 불쌍하다.
맞아요. 아유, 우리 엄마가 자식 살리자고 오셨지, 불쌍하다고 오셨지.
그립구나 그리워.
맞아요.
내 자식 그리워. 내 새끼가 불쌍해.
맞아요, 엄마. 예, 맞아요. 어.
아이고 불쌍해.